자, 39번 문장 위치 파악입니다. On any day of the year, 그 연중 어떤 날에도 the tropics and the hemisphere, 열대지방과 그 반구죠. 자, 근데 어떤 반구입니까? That부터 그 다음 줄에 its warm season까지 가로로 묶이고 요 대시 앞에 있는 hemisphere를 받아줍니다. That is experiencing its warm season. That is experiencing, 겪고 있대요. Its warm season. 따뜻한 계절을 겪고 있는 그 반구. 반구라는 건 이제 남반구, 북반구 할 때 그 지구 반으로 나눴을 때 여기 북반구, 여기 남반구, 이 반구를 이야기하는 거죠. 열대지방과 그 따뜻한 계절을 겪고 있는 그 반구는 receive, 받습니다. 뭘 받아요? Much more solar radiation. 더 많은 태양 복사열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more 앞에 much가 있는데요. 비교급 강조부사 much죠. Much, even, still, a lot, far 이렇게 다섯 가지가 대부분 이제 비교급 강조부사 훨씬으로 해석이 되고 여기에 절대 집어넣으면 안 되는 게 바로 very, very는 집어넣으면 안 됩니다. 훨씬 더 많은 태양 복사열을 receive, 받습니다. Than 어디보다요? To the polar region, 극지방과 and the colder hemisphere, 더 추운 반구죠. 더 추운 반구가 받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태양 복사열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자, 지금 여기가 than 뒤에 그 주어 동사가 이렇게 들어갈 거거든요. 얘가 주어가 되고 얘가 동사, 대동사가 들어갈 건데 제가 여기 적어놨어요. Than 뒤에 나오는 비교 대상의 즉 주어 동사는 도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주어 동사가 뒤집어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의 do는 대동사 do를 이용을 한 겁니다. 그래서 앞에 있었던 그 태양열을 받는다, 태양 복사열을 받는다 할 때 receive를 대신 받아주는 대동사라고 보셔야 돼요. 여러분, 절대 이거를요, 그 be동사 are로 쓰시면 안 됩니다. 그 대동사도 물론 be동사를 사용할 수 있지만 그 대동사를 be동사로 사용을 하시려면 본동사가 이제 be동사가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가 be동사가 들어가야 그 대동사를 이제 똑같이 be동사로 am, are, is나 was, were 이런 걸로 받을 수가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 대동사가 받아주는 게 일반 동사 receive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do나 does나 did 요거를 이제 주어의 수와 시제와 일치시켜 가지고 이렇게 do를 사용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선 do가 맞습니다. are 쓰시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averaged over the course of the year, 그 1년 중 평균적으로 the tropics and latitudes up to about 40 degree, 그 대략 40도, 그러니까 열대 지역과 그 대략 위도가, latitude가 위도입니다. 위도가 약 40도 up to 까지의 지역, 위도가 40도까지의 지역은 receive, 받게 됩니다.
뭘 받게 되느냐? More total heat, 더 많은 total heat, 전체 열을 받게 됩니다. Than 어디보다요? They lose, 아, 뭐보다요? They lose by radiation. 그 복사에 의해서 잃게 되는 것보다도 더 많은 전체 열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적도 지방부터 해가지고 위도가 40도 정도 되는 그 지점까지는 태양열을 훨씬 많이 받게 된대요. 그 다음에 3번 Latitudes above 40 degree, 그 위도가 40도 above니까 위죠. 40도 이상인 지역은 receive 받게 됩니다. Less total heat, 더 적은 전체 열을 받게 됩니다. Than 뭐보다? They lose by radiation. 그들이 복사에 의해서, 복사열에 의해서 잃게 되는 것보다도 더 적은 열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40도 위에부터 극지방까지 가는 이 부분은 태양열이 들어올 때 더 적은, 얘네가 잃게 되는 그러한 열보다도 더 적은 열이 들어온대요. 그러니까 춥겠죠. 자, 4번. This inequality, 이러한 불균형은 produces, 만들어냅니다. The necessary conditions for the operation of a huge global scale engine. 자, 필요한 조건을 만들어냅니다. 뭐에 대한? For the operation of a huge global scale engine. 거대한 전 지구적 규모의 엔진의 작동을, 엔진 작동에 있어서 필요한 조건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that이 받아주는 거, 이게 주격관계 대명사 that인데 요 that부터 그 다음 줄에 있는 polar region까지 가로로 묶이고 요게 받아주는 선행사가 이 operation입니다. 작동. 자, 근데 그 작동, 그 엔진 작동, 전지구적인 엔진의 작동, 그건 뭘 이야기하느냐? takes on, 받는데요. heat, 열을 in the tropics, 열대 지방에서 열을 받아서 and gives it off in the polar region, 극지방에서 그 열을 give off, 방출해내는 거대한 전지구적 규모의 엔진의 그 작동을 위한 필요한 조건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that이 요거 받아준다는 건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give it off 할 때요. 저기 이거 이어 동사죠. 그래서 이 it이 받아주는 게 heat인데 지금 give라는 동사 뒤에 목적어로 heat이 아니라 it이라는 대명사를 사용을 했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절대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런 식으로 give off it으로 쓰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 대명사 목적어가 중간에 들어왔을 경우에는 동사, 대명사 목적어, 그 다음 부사 반드시 이 순서로만 쓰셔야 됩니다. 1번, 2번, 3번. 이게 이렇게 일반 명사일 때는 상관이 없어요. 이게 만약에 heat로 들어갔잖아요. heat로 들어갔으면 give heat off가 또 괜찮고 give off heat도 괜찮아요. 그건 상관이 없는데 목적어가 만약에 이렇게 대명사로 바뀌게 되면 반드시 그 목적어는 두 번째 자리에 들어가야 됩니다. 동사와 부사 사이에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요거를 이런 식으로 쓰면 틀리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리고 이게 주어진 문장이었는데요. 이게 왜 여기 지금 들어가냐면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되는 건 이러한 불균형, 이걸 찾으셔야 돼요. 이러한 불균형이 뭘 얘기하는 거예요? 위에서 얘기한 거. 적도에서 그 위도가 40도까지 되는 곳은 복사열로 있는 것보다 더 많은 태양열을 받게 되고, 그리고 그 위에부터 극지방까지 그냥 위도가 40도 이상 되는 여기는 복사열로 있는 것보다 더 적은 열을 받게 된다. 더 적은 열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쪽은 열이 많은 거고 한쪽은 열이 적은 거죠. 그래서 불균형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 this inequality가 위에서 설명된 부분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4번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 열대지방에서 열을 받아서 극지방에서 열을 방출하는 거대한 지구적 규모의 엔진의 작동을 위한 필요한 조건을 만들어내게 된다. 즉, 이 열이 여기서 발생한 열이 여기서 발생한 열이 이 극지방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 극지방에서 열을 이제 올라갔다가 그게 없어지면 다시 밑으로 내려오는 이러한 기계의 작동과 같은 이러한 원리, 그것을 위한 구조를 만들어내게 되는 게 바로 여기서 얘기한 겁니다. 한쪽에서는 열을 겁나 받고 한쪽에서는 열이 부족해서 이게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이거를 반복해서 만드는 과정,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5번 Its working fluid, 그것의 작동유, 작동을 하게끔 흐르게 하는 것은 is 뭐냐? The atmosphere, 바로 대기입니다. Especially, 특히나 the moisture it contains, 그 대기가 포함하고 있는 수분입니다. 여기서 it은 atmosphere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이 contains 할 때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됐고 contain 뒤에서 목적어 빠져 있습니다. 자, 그것이 즉 대기가 품고 있는 바로 그 수분이 이러한 기계를 작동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6번 Air is heated. 공기가 데워져요. Over the warm earth of the tropics. 열대지방에 있는 따뜻한 땅 위에서 공기가 데워집니다. 병렬 구조 쓸 겁니다. is heated 1번. 그리고 expands, 확장을 합니다. 이게 2번. 그리고 rises, 상승합니다. 이게 3번. And 그리고 flows away 4번. 흐르게 됩니다. 자, 어디로 흐릅니까? Both northward and southward. 그 북쪽과 남쪽 모두로 흐르게 됩니다. Both A and B, A, B 둘 다. At high altitude. 그리고 높은 고도에서 cooling 어떻게 된다? 식게 됩니다. 분사구문. As 뭐 하면서요? It goes. 그것이 지나가면서. 즉 그 대기가, 그 공기가 지나가면서 이제 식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본 구조가 이렇게 되는 거죠.
지구가 있을 때 바로 이 적도지방 이 부분에서 공기가 데워지게 됩니다. 근데 공기는 뜨거워지면 어떤 그 성질이 있나요? 위로 올라가는 성질이 있죠. 그래서 얘가 더워지니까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올라가면서 점점 점점 추워지죠. 점점 추워지면서 그 공기가 식으면서 밑으로 내려오겠죠. 다시 위에 가면 차가워지면서. 그래서 얘가 올라가면서 점점 위로 올라가다가 식으면서 다시 밑에 쪽으로 내려오는 이러한 대류를 발생시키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에너지를 여기에 과도하게 있던 에너지를 저 위쪽에 에너지가 부족한 곳으로 이동시키게 돼서 균형을 맞춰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게 올라가서 확장하고 상승해서 흐르게 됩니다. 남쪽과 북쪽, 남쪽과 북쪽 모두 흐른다는 건 이게 지금 여기서 발생한 게 이렇게 올라가서 식어서 다시 내려오고 여기서 발생한 건 다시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다시 내려오고 이런 식으로 남쪽과 북쪽에서 모두 발생한다는 거죠. 자, 7번 It descends and flows toward the equator. 자, 그 공기는요, 하강을 하고 그리고 흐릅니다. Toward, 향해서 the equator, 적도를 향해서 다시 흐르게 됩니다. From more northerly, 더 북쪽에서 더 북쪽, 더 북쪽과 and southerly latitude, 그 남쪽의 위도 이곳을 향해서 흐르게 됩니다. 뭐 아까 전에 제가 그림으로 설명드렸던 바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북쪽과 남쪽의 위도에서 다시 적도를 향해 흐릅니다. 그러니까 공기가 데워져서 올라가서 올라갔다가 식으면서 다시 밑에 쪽으로 적도 지방으로 내려오는 이러한 과정으로 순환을 하는 거죠. 뭐 그런 얘기였었고요. 이거를 찾을 수 있는 힌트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this inequality 요거 가지고 여러분이 찾으셔야 됩니다. 과연 여기서 말하는 이러한 불균형이 뭘까 라고 했을 때 그 얘기가 이 부분에서 나와 있죠. 더 많은 열을 받고 얘는 더 적은 열을 받는다. 여기서 발생하는 불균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정답은 그럼 3번이 되겠네요. 네, 정답은 3번입니다.